안녕하세요. 속시원한 한국어의 박현선입니다. 오늘은 며칠을 어떻게 써야 옳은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굉장히 많이 쓰는 말인데도 불구하고 너무 많은 사람들이 틀리는 말이라서 오늘 꼭 분명히 어떤 원리로 어떻게 표기를 하는 것이 맞는지 이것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하니까 설명 자세히 듣고 꼭 기억하세요. 자, 우선 우리가 몇 월로 쓰는 게 맞는지 또는 몇 일로 쓰는 것이 맞는지 이럴 때 몇 월 때문에 몇 일로 쓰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몇 월은 맞는 말이지만 몇 일은 틀린 표기입니다. 왜냐하면 자, 우선 몇 월을 할 때 쓸 때는 치읓 받침이지만 요거는 발음을 할 때는 받침이 디귿 받침으로 소리가 나요. 그리고 이것이 뒤에 있는 명사 월과 만날 때 여기 이응으로 시작되는 빈자리이기 때문에 요 디귿이 이 자리로 가는 거거든요. 그래서 발음을 몇 월이라고 합니다. 그래서 쓸 때는 몇 월이라고 쓰지만 우리가 발음을 할 때는 몇 월 이렇게 발음을 하는 거죠. 그렇다면 이런 원리로 한다면 며칠도 마찬가지 몇 이라는 말과 일이 만나니까 이것을 발음을 할 때 몇 일이라고 해야 몇 월과 며칠이 같은 원리로 발음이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우리는 아무도 이것을 몇 일이라고 발음하지 않습니다. 우리 모두 이것을 며칠이라고 발음하죠. 이거는 결국 이 치읓이 그대로 뒤로 가서 소리가 나는 거니까 몇 월과 며칠은 소리 내는 원리가 완전히 다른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몇이라는 관형사와 일이라는 명사가 만난 것이 아니고 이것은 하나의 단어로 명사가 만들어진 것이다. 그래서 이런 발음의 원리를 따져봤을 때 며칠이라고 쓰는 것이 옳은 표현이다. 소리 나는 대로 쓰는 우리 고유어일 것이다 라고 판단을 내린 거죠. 그래서 몇 월은 이런 표현으로 봤을 때 몇이라는 관형사와 월이라는 명사가 만나서 이런 발음 현상이 일어난 것이지만 몇 월. 그러나 이것은 한 덩어리로 그냥 한 단어다. 관형사와 명사가 아니다. 고유어고 소리나는 대로 쓰는 하나의 단어이다 라는 원리예요. 그래서 몇 월은 구분해서 쓰지만 며칠은 소리 나는 대로 씁니다. 그래서 몇 일이라고 쓸 때 며칠이라고 발음되는 거고 또 며칠도 며칠이라고 발음되는 건데 이것은 틀린 말, 이것은 바른 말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 달의 몇째 날에 있는 날, 그래서 그냥 며칠이라고 표현을 하는 거기 때문에 우리 앞으로는 꼭 기억합시다. 몇 일은 틀린 말, 며칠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것이 바른 말이에요. 그래서 그 사용 예를 보면 오늘이 몇 월 이렇게 쓰지만 며칠은 한 덩어리. 그래서 여기는 띄어 쓰지만 여긴 붙여 쓰죠. 며칠 소리 나는 대로 쓰는 거예요. 그는 며칠 동안 할 때도 하나의 명사입니다. 고유어고 또 이 일은 며칠이나 걸리겠니? 이거 몇 일이라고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. 몇 일이라는 말은 우리가 바른 한글 맞춤법 또는 표준어에 속하지 않는 표현이다. 그리고 지난 며칠 동안 계속 내리는 장맛비로 개천물을 한층 불어 있었다. 개천물은 한층 불어 있었다. 이렇게 며칠이라는 말은 고유어고 또 하나의 단어로서 명사라는 거. 그래서 소리난 대로 쓴다. 요걸 기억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꼭 기억하세요. 며칠은 맞는 말, 몇 일은 틀린 말. 요것만 기억하시면 앞으로 며칠을 쓸 때 어떤 경우에도 헷갈리실 필요가 없는 거죠. 꼭 기억하시고 바른 한국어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오늘 속 시원한 한국어 여기까지고요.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. 며칠은 소리나는 대로 쓴다. 이것만 기억하시고 다음 시간에 또 여러분과 만나겠습니다. 안녕.